어, 발소리, 발소리 와요?
몰라요. 어, 이번이 바로 앞에.
내 앞에. 아.
오, 오, nice, nice.
하나 더 있어요, 하나 더.
근데 마을에도 있어. 오른쪽 마을에도.
양각이에요, 양각.
헤헤, 이거 못 살리는데? 가볼까?
자기장 밖에 하나 있고요. 오른쪽에 아까 하나 있었어요.
살려볼게요.
자기장 밖에 하나 있었어요. 제 시체 쪽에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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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이, 에스이, 에스이. 건너편. 길 건너, 여기, 여기.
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
나무, 나무.
백사십오 나무, 나무.
고춧가루.
길 건너편, 길 건너편.
나이스.
길
알았어요,
하나 더, 하나 더.
건너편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아, 이겼을 수 있다. 나이스. 어, 잘하시네.
아.
아, 우리 잘하는 플레이 구경 한번 하자. 잘하신다. 그,
응? 난 안 보이는데?
어, 못 보고 달려갔어요. 네, 앞으로 쭉 달려갔어요. 저기 앞에 보이죠?
어, 저 앞에 달린다.
올라간다.
네, 올라가요.
능선 올라오었어.
오케이.
아, 나, 나 눈 좋은 것 같아.
물님 빨간 옷 입어서 잘 보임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앞에, 앞에.
어, 앞에.
나이스.
아까, 아까 님 쏘던 애 같아.
아, 저, 둘인데, 둘.
오, 씨발.
어,
어,
왔다,
안 싸울게요.
봤다. 아,
왔다, 왔다.
갔다.
걸렸다.
가, 걸렸어요, 걸렸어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 어, 세다, 저 총.
스르륵 세네?
자기장 아파서 이거. 아, 이거 자리가 너무 불편하다. 네, 봤다. 오케이, 바퀴.
네, 자기장으로 달려야 돼요. 자기장 안으로. 네, 구상 빨고 달려도 되고, 그냥 달려.
아니, 그냥 달리는 게 나을 텐데.
아니야, 아니야, 이거 나 이거 알아요. 이거 아픈 거. 연사에서 연자에서 먹으면 돼.
어?
왼쪽 발소리, 왼쪽 발소리. 둘, 둘, 둘. 아래, 아래도 더.
응, 깝샷, 깝샷.
띠바.
깍깍깍깍깍.